제 라이브에서 가장 인기 많은 컨텐츠, 바로 즉석에서 코드 따는 컨텐츠인데요. 원래 악보도 즉석에서 바로 올려드렸었잖아요. 근데 요즘에는 왜 하루 지난 다음에 올려드리는지 보여드릴게요.
그것도 내일 중에 악보 올려놓을게요. 악보 창고에.
프로필 메인에서 링크를 클릭하시면 첫 번째에 있는 링크를 들어가시면 됩니다. 요게 이제 제 포트폴리오인데요. 밑에 이제 궁금하신 분들은 보셔도 되고, 첫 번째에 있는 악보 창고를 클릭하세요. 그러면은 우측 점 3개 있죠. 거기서 정렬 기준에서 최종 수정 날짜를 누르시면 어제 딴 악보들이 순서대로 나와 있습니다.